오늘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 하루였습니다. 지난 이십삼 년 유월에 매수했던 크라운제과가 오늘 상한가에 갔습니다. 이 종목은 다른 계좌에서 단타 연습하려고 매수했었는데 어느덧 일 년이란 세월이 흘렀네요. 유월 이십일일 매수했습니다. 일 분봉 차트입니다. 오전에 고점 찍고 내려올 때 한 열 시쯤 만 이백삼십 원에 매도하였습니다. 매도 후 상한가에 가서 매우 아쉬웠지만 잊기로 했습니다. 아쉬워하다 보면 또 잘못해서 일 년이 흐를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도 십오만 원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또 지난 금요일 매도했던 바이오다인도 오늘 상한가에 갔습니다. 갭을 이렇게 많이 띄우는 바람에 매수할 수 없었습니다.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요. 아쉽지만 다음엔 쌍으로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전에 단타 연습하려고 매수했던 한국파마 종목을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점심때 보고 만 구천삼백칠십 원에 매수 주문을 걸어놨는데 두 시 넘어서 체결되었습니다. 아, 두 시 십오 분쯤 체결됐네요. 오늘 좀 종가에 위에서 끝났으면 했는데 되려 만 구천이백삼십 원에 마무리됐네요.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추매를 하든 매도를 하든 할 생각입니다. 매수할 때 계좌를 잘못 선택해서 다른 계좌에서 매수가 됐네요. 여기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조정 나오고 하락, 조정, 하락. 오늘 올라올 때 이 부분이 돌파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밀렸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여기서 올라왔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아쉽습니다. 내일도 상한가 터지는 종목을 기대하며 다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 자료입니다. 제 과거 투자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하는 것이고 개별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종목 아닙니다. 투자에 대한 모든 판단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그에 따른 책임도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는 신중히 판단하시고 적은 금액으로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투자 관점입니다. 첫째, 최대한 손실을 피한다. 둘째, 현재가에 사더라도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아니면 물리더라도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지입니다. 셋째, 항상 분할 매수한다. 넷째, 재무제표는 내가 매도하지 못했을 때를 대비해서 연말에 배당 수익이라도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한다. 제 목표는 직장생활 퇴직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한 투자 연습을 완성해 가는 것입니다. 코앞의 이익을 쫓기 위한 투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다림에 여유롭습니다. 아직도 십여 년의 세월이 남아 있으니까요. 당연히 빠르면 좋겠지만 조급하지 않습니다. 복잡하고 힘들면 오래하기 어렵습니다. 쉽고 간단해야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지만 쉽게 생각하고 계속 하다 보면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